그거 그러면 남으면 야 좀 몇 숟갈 먹일까?
아니 저기 있어. 어, 그래도 되고.
그래. 그러다 좀 이따가 야, 그 우유 주면 되잖아.
근데 안 남지 싶은데. <laughs> 얘는 미음은 한 번도 남긴 적 없었어. 다 100% 더 막 박박 긁어서 준다니까 얘는.
세상에. 그래서 뭐
40g 줘봤는데 다 먹더라.
똥도 괜찮고.
어, 너무 좋고.
아, 아이고 예뻐.
너무 좋고.
그렇게 이쁜 짓을 했어?
너무 좋고.
그렇게 이쁜 짓을 했어? 아이고 좋아.
양도 좋고 변도 좋고 다 진짜 완벽하게 다.
우리 민건이가 그렇게 이쁜 짓을 해?
아이 이뻐라.
아이고.
아, 그 맛있다. 아니 아니 아니.
잠만 잘 자면 더 바랄 게 없어요.
아, 더 말할 게 없다 진짜. 아.
잠만 많이 자면.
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아.
아이고, 아, 맛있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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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우, 이렇게 잘 먹어.
응, 그렇지만 이래 보니까 좋아 좋네.
아, 그러니까. 어, 아, 얘 있어.
아, 니가 또 스타성이 좀 있지? 응? 스타성이 좀 있지?
얘는 확실히 좀 있어. 약간 관종이라.
그렇지.
관심.